하늘건강법 건강강의 시간으로서 이번에는 잘못된 건강을 악화시키는 건강관리, 건강법이나 식이요법과 올바른 건강법, 식이요법을 이렇게 판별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상담을 하고 교육을 하면서 항상 사람들이 헷갈려하고 힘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은 지금 건강이 혹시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건강관리를 항상 하고 있습니다. 뭔가를 먹고 있고, 맞죠? 건강하기 위해서 돈을 투자하고 있고, 약간의 시간을 투자하고 있고, 뭘 안 하고, 전혀 안 하고 지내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돈을 투자하고 했는데도 건강이 도리어 나빠지고 있다면은 나빠지고 있어서 고민하는 분들, 아니면 지금 지병이 너무 심해지는데 갈수록 더 심해지고 어떻게 하면 좋아질지를 몰라서 고민하시는 분들은 일단은 지금 이게 판별하는 방법을 빨리 이해를 하시면요, 좀 정확하게 이해를 하시면은 혹시나 나쁜 걸 선택하더라도 빨리 그만두면 됩니다. 그렇게 찾다 보면은 자기한테 맞는 것이 이게 맞는지 아닌지를, 자기한테 맞는지 아닌지를 알 수 있는 거죠. 예. 그럴 때 가장 지금 무난하게 제가 보편적인 가정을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뭐 그 외에 구체적인 방법은 있는데요. 일단은 건강이 나빠지는 잘못된 건강법, 식이요법을 실천하게 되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그렸던 그림은 이게 이제 지금의 건강 상태가 이 정도였는데 잘못된 건강 방법을 실천하시면은 이렇게 처지지 않습니까? 몸이. 예를 들어서 반대는요, 올바른 건강법, 식이요법을 예를 들어서 실천하는 방법입니다. 결론은 올바른 걸 해도 이렇게 맹인 반응으로 좋아지다가 쭉 처음엔 좋아집니다. 어떨 때는 그러다가 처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나 올바른 건강법이나 식이요법도 그렇고 나쁜 방법도 그렇습니다. 근데 혹시 나쁜 방법도 사람들이 말할 때는 이것도 그냥 무조건 좋아지는 반응입니다. 이렇게 맹인 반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게 맹인 반응인지 아닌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맹인 반응인지 아닌지를 아는 방법은 일단은 자기가 나타나는 통증이 일단은 질 증상이나 통증이 일단은 더 심해지고 있을 때는 제가 보기에 좋아질래도 그렇고 통증이 더 발생하고 증상이 잠시 맹인 반응이라는 거는 그 자리에 생기는 겁니다. 그 자리에. 다른 데 막 생기는 건 아닙니다. 그럼 뭐가 더 이상해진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내가 아토피입니다. 아토피를 조절하려고 하는데 아토피가 막 더 심해지고 있고 막 이러면 되는데, 그러면 심해진다면은 이게 좋아지려고 하는 과정인가 아닌가도 판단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뭐 얼굴 혈색이 바뀐다든지 뭐 몸 다른 증상들 더 뭐 소변 보는 사람이 더 자주 본다든지 뭐 다르게 쓸데없는 다른 것들이 많이 생기는 거는 일단은 의심을 해보셔야 되고요. 근데 이제 그 반응이 나타났을 때 어쩔 수 없이 과정을 한 달의 어떤 과정을 거칩니다. 음식이든 약이든. 그러면 한 달의 과정을 거치고 났을 때 그 다음에 그거를 계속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할 때 판단 방법은요, 기점을 잘 이해하셔야죠. 시작했을 때 자기가 명현 반응이 있기 전의 상태, 예, 명현 반응이 있기 전의 몸 상태가 이랬어요. 요게 이 점점에. 그런데 이걸 지나고 났을 때의 몸 상태를 쭉 적어 보시든지 생각을 하시든지 작성을 잘 하셔야 돼요. 본인이 예를 들어서 구체적인 사항들을요. 두통이 조금씩 있었고 뭐 소변을 자주 보고 좀 피곤했고 저녁 되면은 내 눈이 침침해지고 뭐 어제쯤 되면은 뭐 하고 평소에는 괜찮았는데 뭐 일요일 어느 날 무리를 내보면 어떤 반응이 있고, 그리고 그게 이제 자기의 구체적인 몸 상태거든요. 구체적인 몸 상태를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그거보다 나빠졌을 때는요, 더 많은 상황이 그거보다 더 증상이 더 심해지고 더 나빠지고 끝났는데 변한 거죠. 멈췄는데, 반응이 멈췄는데, 그러면 그 상황이 된 거는 이 방법은 잘못된 거죠. 예. 그러면은 반대로요. 올바른 건강관리법으로, 건강법으로 식이요법을 한 진짜로 맹인 반응이었다면은, 맹인 반응이었으면요, 그 나타나는 질환이나 통증이 더 생깁니다. 근데 그것이 예를 들어서 아토피입니다. 아토피가 생기고 나서 또 심해져요. 아토피가 있는 사람이 심해지고, 통증이 있는 사람은 통증이 심해져요. 많이 심해지고 나서 그것이 없어질 때가 생기겠죠. 일주일이 걸리든 한 달이 걸리든, 한 달이 걸리고 없어져서 몸이 다시 정상적으로 되었을 때 상황. 예를 들어서 이 상황과 뭐 이점 기점으로 이제 올라가 있겠죠. 이렇게 몸이 한번 나빠지지만 다시 올라가잖아요. 그랬을 때 반대로 이 사람은 몸 상태 컨디션이나 정상이나 뭐 소변을 자주 보는 사람이 소변을 덜 봐. 그럼 내 신장 방광 기운이 좋아졌구나. 뭐 그 다음에 내 목이 잘 쉬었는데 목도 괜찮아져. 피곤했는데 괜찮아. 머리도 좀 맑아졌어. 뭐 이렇게 건강한 상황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자기가 관찰을 잘 하시면 자기만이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본인이 확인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저도 누군가를 상담을 할 때 대화를 안 해주면 누가 저한테 그 구체적인 사항을 잘 적어주고 왜 이렇습니까를 적어주면은 이해가 되는데 다 말이 없고 다 없는데 명인 반응이 막 인지 아닌지를 따져요. 왜 이랬냐고. 그러면은 모르고 그게 끝나고 나서도 구체적으로 해주면은 이해를 시켜주는 거죠. 아, 그거 그래서 좋아졌었고 이래 이래 그러니까 다음에는 다시 이래 이래 하면은 더 좋아질 것 같네요. 그럼 본인도 이해를 해서 그 더 열심히 그러면은 더 열심히 더 올바르다고 확신이 들면은 맞죠. 본인도 누군가가 올바르다고 확신이 들면은 그걸 총력을 다하고 싶은 사람이 있는데 그게 올바른지 아닌지 확신이 안 들기 때문에 항상 헤매고 의심을 가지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예, 하겠죠. 그래서 그걸 한번 맹인 반응, 그 방법에 이 한 번의 맹인 반응만 지나고 나면은 이해가 끝나지 않습니까? 한 번의 맹인 반응이 끝나고 났을 때 이 과정이었으면은, 이거였으면은 더 열심히 하시면 맞습니다. 그런데 이거였으면은 하지 말고 다른 방법을 찾는 거죠. 다른 요법을. 그래서 더 다른 걸 했을 때 또 해보고 이건지 아닌지, 예, 찾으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예민하셔야 되는 거죠. 본인의 증상에 대해서 예민하시고 피로도 뭐 변비가 있었는데 변비가 좋아지고 뭐 내가 뭐가 뭐가 이렇게 쭉 증상이 있습니다. 저도 증상을 쭉 적으라고 하는데요. 그 증상을 적어 맹인 반응이 있고 나서 다시 그 증상의 사항을 적어가지고 전과 후를 비교했는데 사항이 전반적으로 다 좋아졌어. 근데 자기가 중심적으로 없애고자 하는 거는 여전히 조금 남아있지만 전체적으로 좋아졌으면 기대를 하고 가볼 만한 건강법이죠. 이거는 건강해지면 결론은 심한 상황도 좋아지겠지만, 그런데 반대로 그 증상이 더 나빠지고, 그런데 이걸 기대하는 건 안 맞죠. 그 증상이 본인이 원하는 증상이 그 과정에서는 절대 좋아지지 않고 도리어 몸이 나빠지면서 더 심해지는 거죠. 예. 그래서 좀 잘 한번 좀 생각을 하시고, 건강해지고 정말로 싶다면은 본인이 본인한테 최대한 예민하시고 민감하게 본인의 몸을 사랑하셔서 본인이 몸에 대해서 관찰을 잘 하셔가지고 본인이 그거를 기록을 하시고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래야 상대 관리해주는 사람도 이해가 되고요. 그리고 본인이 더 올바르게 빠른 방향으로 몇 번을 예를 들어서 10번의 과정의 건강관리법을 실천을 하다 보면요. 그 속에서 본인이 정말로 자기한테 맞고 올바른 음식이 뭔지 건강관리법이 뭔지를 쉽게 찾죠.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까지 막 헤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천을 하실 때는 선택을 했으면은 그게 맹인 반응인지 아닌지 가감하게 열심히 한 달이면 한 달 내 끝을 내시고 낸 후에 결과를 가지고 이야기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 사이에 나타나는 반응을 가지고 좋니 나쁘니 이야기하면은 맹인 반응도 힘들고 맹인 반응일 때도 답이 없지 않습니까? 이미 또 다시 더 증상이 심해지고 나빠지는데, 항상 몸은 그렇게 해서 좋아지는데, 그러니까 몸이 좋아지는 과정이 그러함으로 열심히 일단은 시키는 대로 열심히 한 달이든 그 사람이 보름이든 해보시면은 그 한 템포를 딱 지나고 나면요, 예, 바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올바른지 아닌지. 그래서 올바른 건강법을 찾으셔가지고 잘 실천하시고요. 더 구체적인 이런 반응에 대해서는 네이버나 다음에 하늘건강법 카페를 보시면요, 그 증상에 대해서 쭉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몸이 나빠졌을 때 뭐 오행상 분류된 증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 증상을 보시고 표시를 하셔도 되고요. 뭐 하여튼 증상에 따라서 자기가 증상이 생각이 안 나면 그런 증상들 쭉 적힌 거를 보고 각자 표시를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해를 하시면은 아마 건강해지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